비더스킨 뮤즈를 만나다. 나무, 바람, 샘물. 당신은 알고 계신가요? 자연은 말을 걸어옵니다. 숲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그리스 신화, 제우스 신과 므네모신의 사이에서 아홉 뮤즈들이 탄생합니다. 아름다움, 기쁨, 사랑스러움. 뮤즈는 예술적, 지적 창조력을 주관하는 여신이 되어 많은 이들을 축복합니다. 예로부터 예술가와 학자들은 영감을 얻기 위해 뮤즈에게 기도를 하곤 했죠. 그리고 뮤즈의 숲속 샘물을 마신 자는 하계의 미를 물려받을 수 있다는 전설이 내려옵니다. 내추럴 보태니컬 비더스킨과 뮤즈의 만남. 뮤즈의 내추럴 에너지. 뮤엔 바이 비더스킨.